소망을 담은 찬양의 예수 위로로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8장 1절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249면 로마서 8장 1절로 4절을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1절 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도 주의 성령께서 이 기도회를 이끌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일상을 보면 사실 세월이 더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우리의 삶이 좀 더 편해지는 일이 많을수록 이상한 거 하나는 더 우리가 쫓기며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왜 그리 많이도 분주하게 우리의 마음이 쫓기는지, 예전에는 그저 해야 될 일이 산더미였는데도 불구하고 여유가 있었는데 그 산더미 같은 일들이 지금은 상당히 기계가 해결해주고 있음에도 우리의 마음은 안정감이 사실은 없습니다. 늘 오늘은 뭘 해야 되지? 오늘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하루를 시작하면 이것이 우리 생각 속에 꽉 자리 잡혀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강박의 마음 가운데 거하다가 이 시간에 오셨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기쁨이라는 것은, 그것은 우리가 예수 안에서 우리의 분주했던 마음이 내려놓아지고 예수께서 주시는 하늘의 샬롬을 누리는 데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 이 금요기도회가 여러분에게는 그 샬롬이 임하는 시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걸 우리가 사실 하나님 앞에서라는 코람데오라는 라틴어가 있습니다. 제가 다녔던 고신대학교 학교 표어가 코람데오였어요. 그것이 코람이라는 말은 누구 앞에서라는 뜻이고 데오라는 말은 하나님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런 고신교단은 이걸 이렇게 이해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있으니까 우리가 얼마나 우리 신앙을 두렵게 해야 되느냐, 두렵고 떨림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느냐. 제가 코람데오에 대한 설교를 들을 때마다, 고신교단에서 들을 때마다 다 그런 맥락으로 들었습니다. 그 말도 맞고요. 또 제가 생각할 때는 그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설 때 하나님을 우리가 생판 모르는 신으로 생각하면 두렵고 떨릴 텐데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잖아요. 하나님 우리 부모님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코람데오라는 말은 세상이 주지 못하는 진정한 평화를 누리는 것이 코람데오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며칠 전에 스리랑카 민규나 선교사님이 소식을 전해왔어요. 코로나 때문에 이 제자훈련학교를 계속 못하다가 이제 오는 월요일부터 19일부터 드디어 제자훈련학교를 시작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간사님들, 스텝이 8분이고요. 학생이 12명 이렇게 해서 제자훈련학교를 시작한대요. 오래 기다렸고 오래 참았고 간절히 사모했던 그 제자훈련학교가 시작되게 됩니다. 저는 이 제자훈련학교를 93년도 가을에 부산에서 6개월 동안 제자훈련학교라는 신앙훈련을 합숙으로 했었습니다. 그때 했던 기억을 더듬어 보면요, 3개월 동안 강의를 듣고 3개월 동안 전도여행을 떠나는 그런 훈련학교였는데요. 3개월 동안 강의 들을 때 여러 가지 강의를 많이 들었지만 다 중심적으로 중점적으로 이야기하는 핵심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머물러라. 하나님 앞에 머물러라. 여러 가지의 강의, 여러분 93년도면 어머나 세상에 벌써 30년 전이네요. 벌써 그게 30년 전입니까? 아우 세상에. 근데 그때 들었던, 그때 배웠던 하나님 앞에 머물러야 한다는 그 중요한 정신. 물론 저희의 설교는 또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모든 성경적 진리는 신학교에서 배운 고신과 우리 총신에서 배운 그 기초 위에 말씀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 삶의 경건의 힘은요, 경건의 습관은 사실 여기에 예수 제자 훈련학교에서 배운 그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는 것, 이게 수도원 운동하는 사람들한테는 정주라고 부릅니다. 이 정주라는 것이 하나님 앞에 탁 머물러 있는 것. 이게 물론 우리의 몸을 조용히 시키는 것, 몸을 차분하게 만들고 그렇게 하는 것이 정주이긴 합니다. 그러나 내면의 정주라는 것은 온갖 쫓김들, 강박관념들, 분주한 생각들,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과 일대일로 독대하려는 마음, 그 마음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남녀노소 불문하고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시간 나오셨으니까요, 이 시간은 다른 모든 분주한 생각들, 소위 잡생각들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다 독대해 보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샬롬을 우리가 그것을 우리 내면이 경험해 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신앙의 훈련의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은 왜 이런 신앙의 작업이 필요하냐면요, 우리가 내면적 갈등이 늘 많은 사람들이거든요. 여러분, 오늘도 교회 올까 말까 고민하신 분 한 분도 없으셨어요. 감사합니다. 교회 올까 말까, 저녁을 하루 종일 피곤했는데 또 저녁을 어찌나 맛있게 먹었던지 뭐든지 맛있게 많이 먹으면 이 문제가 생겨. 눈꺼풀이 막 오늘 그냥 좀 일찍 잘까 말까, 사부님들이 나오는데 잘까 말까. 여러분, 우리가 내적 갈등이 많아요. 이건 단순히 그런 거지만 정말 우리 내적 갈등은 우리가 삶의 환경에 관한 갈등도 있고요, 사람과의 갈등도 있고요, 일에 대한 갈등도 있고요, 여러 가지 우리 내적 갈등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로마서 8장을 읽었지만 7장에 보면 우리의 몸이 원하는 것과 우리의 영이 원하는 것의 사이에 그 갈등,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실 로마서 7장은요, 그 갈등으로 가득 채워져 있어요. 이 갈등을 풀어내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인가? 내 마음이 막 이렇게 답답해지고 있는 거, 내 마음이 힘들어지고 있는 거, 그걸 푸는 방법이 무엇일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것을 알려줍니다. 8장 1절에 보면, 우리 성경을 펴셨으니까요, 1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8장 1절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아멘. 예수 안에 있으라라고 우리를 초대합니다. 예수 안에. 옆에 분께 한번 인사할까요? 당신은 예수 안에 있습니다. 한 번 더요. 당신에게 정죄가 없습니다. 아멘.
제가 이거 잠깐만 좀 손보고 올게요. 제 영혼에는 정죄가 없는데, 분주함이 없는데 제 몸에 분주함이 생겨요. 더워서. 좀 낮췄습니다만은, 여러분 이렇게 진짜 위로를 이제 로마서 8장에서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는 말씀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죄로부터 자유를 얻었다라고 말하잖아요. 죄로부터 자유를 얻었다. 우리가 지난번에 칭의, 성화, 영화, 주일 오후 예배 때 그걸 말씀을 좀 나눌 때 여러분 들으셨습니다마는, 우리가 지금도 여전히 죄의 유혹에 사로잡혀 있어요. 죄의 그 어두움에 우리도 사로잡혀 있는 건 맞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를 토막토막 내서 보면 어떠세요? 어떠셨어요? 저는요, 월화수, 목금 요 두 개를 나누어서 좀 달라요. 이번 한 주는 좀 달랐어요. 월화수, 목금 나누어서 좀 다릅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떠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은혜 받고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나간다고 우리가 하지만, 우리 내면의 갈등으로 인하여서 우리 속에 나 스스로도 이겨내지 못하는 정리되지 않는 이 갈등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사실 죄에 발목 잡혀 살아있는 것 같은, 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우리가 육체대로 살지 않고 성령으로 살기 시작하면 사망의 권세, 모든 저주에서 우리가 자유함을 받게 된다는 것이 로마서 8장이 우리에게 주는 위로의 말씀입니다. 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2절을 읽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아멘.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는 것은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죄와 사망의 법은 뭘까요? 어떤 이들은 이걸 율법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만 칼빈 주석을 보니까 그렇게 말하지 마라. 그렇게 경망하게 말하지 마라. 어떻게 율법이 죄와 사망의 법이란 말이냐? 그렇게 말하지 마라. 그러면서 알려주기를 육체의 소욕이다.
내 몸이 원하는 대로 살고자 하는 그 소욕을 죄와 사망의 법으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반대로 그러면 그 반대가 생명의 성령의 법이잖아요. 생명의 성령의 법은 칼빈은 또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생명을 주는 성령. 생명을 주는 성령. 내가 성령님을 구하기 시작할 때 성령님은 나에게 뭘 주신다고요? 생명을 주신다. 생명을 주는 성령. 오늘 이 밤 기도의 시간에 설교 말씀을 많이 나누는 건 나누기보다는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좀 기도하는 시간들을 많이 가져야 할 텐데요. 이런 뜻입니다. 오늘 1절부터 4절까지 우리가 읽었지만 율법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3절, 4절을 정리합니다. 보세요. 3절. 율법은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신다. 율법이 뭘 못해요? 우리에게 의를 주지 못해요. 사실 못 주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율법대로 살면 우리가 의로워져요. 그런데 무엇이 문제라고요? 3절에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사실은 율법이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과 저의 이 육신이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싫어하는 우리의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율법이 우리에게 줄 수 없는 것, 의롭다, 이것, 그것을 하나님은 하신다. 어떻게 해요? 곧 죄로 말미암아 누구를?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우리의 죄성, 죄와 사망의 법이라고 말하는 우리의 육신의 소욕, 이것을 여기에 벌받아 마땅한 이 정죄를 몽땅 다 육신을 입고 오신 아들 예수께 다 씌우는 것, 그 위에 다 쏟아붓는 것, 하나님이 죄에 대한 모든 진노를 예수께 다 쏟아붓는 그것으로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이 아닌 생명의 성령의 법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큰 은혜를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4절에 우리는 육신을 따르지 않고, 이제 여러분 결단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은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라는 이야기가 진실로 맞습니다. 진실로 맞는데, 지난주 오후 예배 여러분 기억나세요? 전 세계의 기독교를 물결로 표현하면 수십 킬로, 수만 킬로미터 이 물결이 쫙 덮여져 있는데, 쫙 덮여졌는데 수심이 얼마라고요? 1cm라고요.
이게 지금 오늘날 지구촌의 기독교의 위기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 할렐루야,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 나 예수 믿어서 구원받았다. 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성화, 그걸 교단마다 뭐 어떤 칼라로 다른 이야기 할 수 있겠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영성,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깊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충성, 헌신, 이 모든 것들을 보면 1cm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구원받았으니 됐지. 구원받았으니 됐지. 여러분, 정말 그것으로 끝일까요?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으로 정말 끝일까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천국 가는 줄 믿습니다. 이거는 흔들면 안 돼요. 이거는 분명한 진리예요. 분명한 진리예요. 그런데 예수 믿고 천국 간다, 이걸로 끝나면 끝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이제 병원 가지 마세요. 병들어 빨리 죽어야 돼요. 아파 빨리 죽어야 돼요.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게 유일한 목적이면 빨리 가야지. 빨리 가야지. 왜 병원 가서 수술하고 살라고 몸부림쳐요? 빨리 죽어야지. 정말로 정말로 우리의 신앙의 진정한 모습을 우리가 봐야 돼요. 막 엄청나게 지구촌을 다 덮을 만큼 이 물결이 채워졌다고 덮여졌다고 그걸로 좋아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건 물결이 편만하게 펼쳐지는 것과 더불어 그 물의 깊이가 깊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고민해 보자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신앙의 고민을 하자는 겁니다. 이 고민이 없이 우리가 살아가면 신앙생활 10년에도 10년 전과 똑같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여러분 신앙생활 10년, 20년, 30년, 저는 50년째 하고 있는데요. 신앙생활 그만큼 해도 예나 지금이나 똑같다는 사람 여러분 알고 계시죠? 알고 계시죠? 여러분 주변에 있으셨죠? 10년 신앙생활 해도 10년 같이 신앙생활 해봐도 예나 지금이나 똑같다고 할 만한 사람들이 있죠? 놀라운 건요, 그 사람들이 이런 얘기하면 그는 바로 너야 라고 나를 지목하는 거예요. 나도 여전히 안 바뀌어요. 나도 예나 지금이나 비스무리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깊이를 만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깊이를 만들어가는 건 이건 좀 힘들고 불편하고 때로는 괴로운 일이거든요. 이 깊이를 만들어가는 일이 잘 안 되니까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이라는 선물을 주십니다. 선물이라고 필요한 건, 말씀드리는 건, 그렇게 표현한 건 고난이 있으면 사람이 정신 차리게 되거든요.
고난이 있으면 바짝 기도하게 되고 고난이 있으면 눈이 번쩍 뜨이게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에게 찾아온 고난을 하나님의 선물로 받는 자에게는 신앙의 깊이가 그때 한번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고난 말고, 그러면 고난 말고 신앙이 깊어지는 방법은 없을까? 없을까? 그 말씀을 오늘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서론적 부분을 장황하게 늘어놨습니다. 그 고난 말고 내 신앙이 깊어지는 방법 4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오늘 로마서 8장 4절인데요. 함께 읽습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는 육신을 따른다고요? 아니요. 그 영, 성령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무엇이 이루어져요? 율법의 요구. 율법이 뭘 요구하는데요? 의로워라, 성결해라, 마음이 깨끗해라. 율법은 우리에게 그런 걸 요구하는데 그 요구가 무엇으로 이루어진다고요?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따라? 성령을 따라 행하려고 결정할 때 그때 그 율법의 요구가 나에게 이루어진다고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래서 마음에 사실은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사실 결심이 필요해요. 어떤 결심? 나는 성령님을 따라 살겠습니다라는 결심이 필요합니다. 그 결심을 어디에서 우리는 주로 하게 됩니까? 어떤 목사님이 그랬대요. 청소년들이 자꾸 찬양 집회, 찬양 집회 그러는 거예요. 청년들이 자꾸 찬양 집회, 찬양 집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 집회 하는 거, 그 교회가 좀 큰 교회였다는데 그 교회에서 찬양 집회를 하도록 그렇게 이제 예배 시간에 찬양 집회 하도록 했대요. 여러분, 청년들 중심, 청소년들 중심의 찬양 집회하면 어른들은 시험 듭니다. 여러분, 이 드럼 소리, 뭐 이렇게 기타 소리, 처음에 우리 어색하잖아요. 처음에는 어색하잖아요. 그런 것뿐만 아니라 저도 유튜브나 이런 것을 통해서 청년 찬양 집회들 그 실황들을 이렇게 보고 그러는데요. 난리입니다.
훌쩍 훌쩍 뛰는 게 얼마나 얼마나 이야, 이렇게 활기차게 찬양을 할 수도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구의 부목사로 있을 때요, 찬양 집회를 했습니다. 부목사로 있는데 담임 목사님이 뭐라고 말했냐면, 우리 교회 부목사들 이 찬양 집회 때 무릎 이상으로 다 뛰어야 된다. 무릎 이상으로 다 뛰어야 된다. 젊은 사람이 부목사여야 돼. 나이 들면 이거 무릎 상해서 안 돼. 여러분, 참, 이 젊은이들, 청소년들 찬양 집회하는 거 보면요, 막 뛰고 찬양하고 기왕 춤출 거 찬양으로 춤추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앞부분에 신나게 찬양하고 웃고 춤추고 난리였다가 또 뒤에 찬양할 때 보면 또 울고 불고 또 난리. 사람들이 이야, 저 정도 찬양 집회하면 애가 바뀌도 확 바뀌겠다. 다음 주에 보면 웬걸요? 똑같은데, 똑같은데. 그래서 이 목사님이 그랬어요. 저런 거 할 필요가 있나? 하나 안 하나 똑같은데. 그랬대요. 그러니까 누가 그렇게 얘기해 줬다네요. 목사님 말씀 들을 필요가 있습니까? 들으나 안 들으나 똑같은데. 그랬다는데요. 들으나 안 들으나 똑같은데. 이게 저는 콩나물 물주기인 것 같아요. 콩나물 물 주면 시루에 물이 다 빠져버리잖아요. 그 물 주는 대로 한 방울 남김없이 다 빠져버리잖아요. 희한하죠. 물 주는 대로 쫙쫙 다 흘러버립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이상하게 그 다음날 콩나물이 자라 있어요. 저는 은혜 받는 건 콩나물 물주기인 것 같아요. 물을 한 컵 다 부었으니 콩나물이 한 컵 다 커라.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죠. 여러분, 우리가 은혜의 샤워를 하면, 은혜의 그 부어짐을 우리가 받았을 때 내 영이 자랍니다. 그런데 이 영이 자랄 때는 한 가지 중요한 활동이 있어서 영이 자랍니다. 그건 뭐냐면 갈등이에요. 갈등. 갈등을 내가 경험하면서 영이 자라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는 육신의 법이 좋은데 죄와 사망의 법인 내 육신이 원하는 대로 따르고자 하는 그 육신의 법이 나는 좋은데, 성령의 법은 너 자신을 내려놔. 너 자기를 부인해야 돼. 너는 죽고 예수로 살아야 돼. 그게 8장 5절 이후로 쭉 나오는 말씀들이에요. 너 그렇게 살아야 돼. 그러니까 내 속에 갈등이 일어나는 거예요. 입에서는 이런 말 나오려고 하는데 성령님이 아니야. 그런 말이 아니라 축복의 말이어야 돼. 내가 행동은 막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아니야. 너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딱 앉아 있어야 돼.
내 삶은 이렇게 살기로 결정하고 싶은데 아니야. 그 결정권은 나에게 줘야 돼. 너가 너 인생 결정하는 게 아니야. 내 속에 얼마나 갈등이 일어나겠어요? 얼마나 많은 갈등이 일어나겠어요? 그런데 그 갈등 속에 내가 4절의 말씀대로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라 행하면, 그러면 의, 율법의 요구가 우리 속에 이루어진다 하셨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깊어지는 방법은요, 성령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나에게 갈등을 일으켜 주실 때, 그때 내가 성령님을 선택하기로 결정할 때 여러분 조금 더 깊어지는 거예요. 조금 더 여러분이 영성이, 여러분의 헌신이, 여러분의 신앙이 깊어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한 가지의 목적을 두고 함께 기도하고 싶은 겁니다. 이 종말에 관한 우리 장로교가 가지고 있는 교리는요, 이미와 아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종말의 신앙을 이야기합니다. 이미, 죄송합니다. already라고 부르는 이 이미는 예수께서 이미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어요. 십자가로 여러분에게 이미 구원을 주셨어요. 이게 이미 주신 거예요. 이미 주셨는데 not yet, 아직. 아직이라고 말한 건 그 구원이 완성되지 않았어요. 우리는 지금 이미 시작된 구원에 아직 완성되지 않은 구원, 이 사이에 살고 있어요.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종말론적 긴장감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이 긴장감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미 구원을 받았는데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이 구원 속에 우리는 긴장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분명한 건 여러분, 예수 믿었으니 됐다라고 안심할 일이 아니에요. 나 예수 믿었으니 내 마음대로 살면 된다라고 착각할 일이 아니에요. 그렇게 살아가는 데가 구원파 이단입니다. 절대로 그래서는 안 돼요. 예수 믿고 있는 나는 긴장해야 돼요. 아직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분명한 건 나는 육신의 소욕에 붙들려 있긴 하지만, 나는 죄와 사망의 유혹 속에 늘 넘어지긴 하지만, 분명한 건 이 두려움 속에 성령님을 선택하는 순간, 성령님을 더 의지하는 순간 구원을 성령께서 이루어 주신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이라고요. 이 거룩한 긴장감이 우리 속에 일어나야 하는 것. 오늘 저는 여러분과 같이 기도회를 하면서요, 이 긴장감을 사모합니다. 나는 예수 안에 있다. 그러나 나는 여전히 죄의 유혹 속에 넘어진다. 주여 나를 도와 주옵소서. 오늘 간구하며 승리하는 이 밤 되십시다. 주님을 만나는 복된 시간 되기를 사모하며 약한 나로 강하게라는 이 찬양을 함께 찬양하고